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말침 황철중입니다. 지금 현재 시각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이고요. 내일 연휴 하루 앞뒀습니다. 그다음에 내일은 옵션 만기 날이기도 하죠. 자, 우리기술투자 한번 볼게요. 현재 우리기술투자를 지금 현재점에서 매수를 해서 수익을 얻자, 나쁘니까 매도를 하자, 이 차원에서 보는 게 아니고요. 관심 있거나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혹시 아래쪽에서는 지지가 어느 쪽에 형성돼 있고 위쪽에서는 어디가 저항이 형성되는지 checking point를 보려고 하는 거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봐주시기 바랍니다. 종목 추천하고 그런 거 아니니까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최근에, 에, 최근에 눌림을 깊게 줬다 사천 원대에서 에, 반등이 좀 세게 올라온 편이죠. 오늘도 좀 주식이 많이 올라왔다가 시가에서 올려놓고 좀 빼는 형태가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동시호가로 움직이고 있죠. 자, 우리기술투자를 에, 오른쪽 위에 보게 되면, 차트 먼저 보게 되면요. 오른쪽 위를 보게 되면 일봉이에요, 이게. 그 다음에 왼쪽 위를 보면 월봉이고요. 그 중간쯤 보면, 왼쪽 중간쯤 보면 주봉입니다. 그리고 아래가 일봉입니다. 이렇게. 아래, 아래 차트는 다 일봉이고요. 이거는. 오른쪽에 있는 건 다 일봉이고요. 자, 먼저 우리기술투자를 딱 보니까 현재 오천백팔십 원이잖아요. 근데 여기 보시면 뭔가가, 뭔가가 이 매물이 굉장히 많음을 알 수 있죠. 물론 이거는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현재 이월 일 년 동안에 있었던 파동만 갖고 얘기를 한 거겠죠. 그래서 구간상. 그래서 일, 이, 삼 번이 거래가 가장 많은 가격대임을 알 수 있죠. 이렇게. 그래서 이 가격대에서 오늘도 걸린 거죠. 넘어가지 못하고 오천육백 원과 사천팔백 원 사이에 있는 가격대에서 지금 맞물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른쪽에 있는 오른쪽 아래 차트를 보게 되면 그냥 단순히 이것만 보게 되면 어, 이 자리를 왜 오늘 이렇게 예, 걸렸을까라는 생각을 갖겠지만 위에 있는 매물대 차트를 가볍게 보게 되면 아, 이 매물에 걸렸을 가능성이 되게 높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무슨 얘기냐? 이렇게 거래가 있었죠. 지나다닌 자리가 많은 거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했다. 네, 거래가 많았으니까 이 자리 물려있다, 소위 말해서. 그게 이제 기회가 되니까 올라오니까 누구는 아유 이거 안 되겠다 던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아니야 이건 더 갈 수 있어 라고 판단해서 누구는 받는 사람이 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 거래, 이 자리가 거래대가 많은 거죠. 그거를 이렇게 매물대로 표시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자리는 되게 중요한 거죠, 현재점에서. 그럼 어쩌면 밑에서 받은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이 자리에서는 약간 반청산이라든지 에, 소위 말하는 대응의 자리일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향후 이 주가가 튀어서 다시 이렇게 튀어서 위쪽으로 가주느냐는 무척 중요한 거죠.
그럼 여기를 한 번 더 넘기게 된다 그러면 왼쪽 차트를 볼게요. 월봉을 보게 되면 우하상향으로, 우하향으로 내려왔던 이 차트를 이렇게 자연스럽게 줄을 치게 되면 이천십팔 년대 초에 고가였던 만 백 원대, 그 다음에 작년 말에 육천 원대를 넘겼던 육천오백 원대 이렇게 형성되죠. 결국에는, 결국에는 얘는, 얘는, 결국엔 얘는 여기를 넘어가줘야 육천 원대를 안착을 해줘야, 결국에는 육천 원대를 안착을 해줘야 이렇게 돼 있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주봉이 됐든, 주봉이 됐든, 주봉이 됐든 월봉이 됐든 육천 원대를 안착해줘야 더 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종목을 관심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무엇인가 저항대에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겠죠. 네, 저항대가 있구나. 그러니까 지금 가격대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육천 원대까지 올라온다 하더라도 여기는 떡하니 저항대가 있구나라는 생각은 네, 누구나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여기가. 그래서 결국에 육천 원을 넘어가주느냐 안 넘어가느냐 관건입니다. 신규 진입을 하시는 입장에서는 어? 육천 원대 걸려있네 이런 생각이 들겠죠. 근데 신규 진입하는 사람들은 우리기술투자가 저길 뚫고 더 도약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들어가겠죠. 근데 이제 황 대표한테 물으면 저는 안 들어가죠. 왜냐하면 확인하고 들어가죠. 그 확인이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차라리 금방 설명드린 대로 월봉에서도 그렇고 주봉에도 안착하고, 즉 올려놓고 주가를 올려놓고 밀려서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면 여기서 공격해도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지금은 여기가 막혀 있으니까 이게 자꾸 저항을 받아 이쪽으로 꺾어버리면 힘 한번 못 쓰고 꺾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우상향으로 올라오는 에, 작년 삼월에 모든 종목이 저점을 찍었던 전점이 보이죠. 올라오고 그다음 한번 틀었죠. 이렇게 보면 에, 저점에서 올라오는 그림을 보게 되면 굉장히 강력한 상승으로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근데 충돌이 난 거죠. 이 점에서. 결국에는 이 지점을 올라타서 영역을 바꿔줄 것이냐, 아니면 저기를 이기지 못하고 떨어져서 떨어져서 이쪽으로 들어올 것이냐, 이런 기로점에 놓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기술투자는 지금 현재 위치가 어떤 위치예요? 약간 애매한 위치가 되어 있는 거죠. 애매한 위치. 애매한 위치가. 자, 뒤를 볼게요. 그래서 뒤를 보면, 뒤를 보게 되면 여기, 여기 가격대를 보게 되면 왼쪽 아래 차트를 보면 삼천 원이라고 하는 자리를 떡하니 보니까 저항, 저항, 그리고 저항, 저항이었는데 어, 안착이 되니까 지지했고, 이번에 만약에 밀리게 되면 이렇게 돼서 다시 튕겨나갈 것이냐, 아니면 꺾어서 저항대로 들어가서 이렇게 꺾을 것이냐라는 기점에 있는 거죠. 그러면 육천 원대 저항하고요. 현재 상황에서 육천 원대 저항하고 삼천 원대 지지가 있고요. 현재 가격은 오천이백오십 원이에요. 그러니까 아래의 공간이 넓고 윗공간은 그렇게 넓지가 않죠. 윗공간이라는 것은 가야 될 자리고요. 아래 공간이 잘못하면 무너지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리스크 구간이 되는 거죠.
에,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황 대표한테 이 종목을 매매해보라 그러면 저는 지금 들어가지 않을 것 같아요. 내려와서 다시 한번 차라리 내려와서 이 삼천 원대를 지지하는 모습이 나오고 우상향 올라가는 이 추세선을 훼손하지 않는다면, 그리고 지지하는 형태가 나오고 뭔가 여기서 틀어져서 올라가는 형태가 나오면 그때 공략을 할 것 같아요. 쉽게 얘기해서 지금 가격대는 조금 비싸져 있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 비싸져 있다. 여기는 여기 이렇게. 음. 지금 여기 가격 오천 원인데 비싸져 있다는 말은 여기 삼천 원 부근에 지지가 멀리 있고, 그 다음에 육천 원, 이 육천오백 원 구간이 저항이 있다. 그러니까 이거는 황 대표한테 해봐라 그럼 뻔합니다. 저는. 예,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여기 내려와서 삼천 원대 십육 번에 지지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든지, 아예 이렇게 여기 지지하는 모습이 나타나든지, 아니면 여기 넘어가서 육천 원대로 안착해서 십팔, 십구 번으로 나가는, 즉 이렇게 나가는 자리, 이렇게 차라리 이렇게 공간을 두고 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 종목을 관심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황 대표 생각은 이런 거죠. 어중쩡하다는 거죠. 지금 신규 진입하려고 하는 사람한테는. 근데 가지고 있는 분들은 그냥 이대로 뚫고 육천 원을 넘어가줘야겠죠. 그럼 육천 원을 넘어가게 되면 당연히 만 원대를 다시 한번 도전할 확률이 되게 높은 거죠. 이게 여기 열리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무엇인가 우리기술투자는 되게 중요한 위치에 있고요. 신규 진입은 조금, 네, 어떻다? 내려와서 확인하는 형태가 다시 돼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보여지는 거고, 네, 기존에 갖고 계신 분이 입장에서는 어떻게 된다? 지금 뚫어주기를 그냥 기도해야 되겠죠. 그 기점이 육천오백 원이라는 거고, 그게 뚫리면 당연히 고가를 바라볼 수 있겠죠. 자, 황 대표가 지금 이 종목을 좋다 나쁘다 판단하는 게 아니고 오천이백오십 원을 기준으로 해서 현재 가격 기준으로 해서 아래 지지점, 위에 저항가, 그 다음에 만약에 이 자리를 돌파하게 되면 어떻게 열리는지를 대해서 지금 간단하게 보는 거니까 checking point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을 추천하거나 좋으니까 사자, 나쁘니까 팔자 이런 개념이 아니니까 참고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종목 추천 아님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말 지금 황철중이었습니다.